예, 안녕하세요. 웃지입니다. 음, 매매는요, 크게 돌파 매매가 있고, 눌림목 매매가 있고, 낙폭 과대 매매가 있습니다. 크게 이제 세 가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, 오늘은 이 낙폭 과대 매매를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, 보통 이 낙폭 과대 매매는 어, 하따라고도 해요. 하따. 하한가 따라잡기. 그만큼 이제 심하게 하락한 그런 종목들을 어느 정도는 반등 나오겠다, 이런 거를 예측하고 들어가는 매매 방법인데, 막연한 기대감만 가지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, 바닥 내려가다가 턴하고 올라오는 지점, 그럴 때를 공략을 해야 되거든요. 우선 이제 피보나치 비율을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, 이 툴바에서 툴바 분석 도구로 갑니다. 그러면 이제 피보나치 조정대, 목표치 이런 게 있는데, 저는 이제 뭐 둘 다 쓰기는 하는데 목표치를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. 어, 이거를 클릭하고 여기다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요. 이렇게 뭐 순서는 바꿀 수도 있고요. 확인하면 여기 이제 순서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게 피보나치 목표치인데, 자, 보면 방금 보셨나요? 세 점을 선택하라고? 이거는 이제 증권사마다 좀 달라요. 제가 이제 나무 K, 어, 그 엔에이치농협 그 에이치티에스 쓸 때는 이거보단 조금 편했던 것 같은데, 어쨌든 이제 요즘엔 이제 키움을 제가 주로 쓰니까 키움 위주로 설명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점을 찍는데, 어, 먼저 이 하락하기 전에 상승이었던 부분, 어, 여기부터 상승을 했으니까 찍어주고, 그리고 하락하던 지점에서 가장 높았던 지점 찍어주고, 그리고 가장 하락했던 지점을 또 찍어줍니다. 오늘 갭하락 했다가 이제 올라왔지만 오늘의 결과를 만약에 몰랐을 경우 지금 여기 점하한가 여기가 지금 제일 밑이잖아요. 그럼 여기를 또 찍어줍니다. 이렇게. 어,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설정을 이렇게 막 바꿔가지고, 아니, 색상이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음, 수치 보기, 비율 보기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
어, 그렇게 찍어 보면은 이런 목표치가 나오는데 좀 많이 나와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어, 위로 너무 많으니까 좀 지워보자. 여기까지만 볼까? 자, 그러면 돋보기로 보겠습니다. 돋보기. 어, 이 영은 이제 거기가 이제 바닥이라고 잡아놓은 놓은 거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영 점 이삼, 이십삼 점 육 퍼센트죠. 영 점 삼팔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, 영 점 오, 오십 퍼센트, 영 점 육일팔, 육십일 점 팔 퍼센트. 이 낙폭이 되게 가, 과대가 되게 되면 이 영 점 육일팔, 육일팔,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 정도 가격까지도 반등이 올라와요. 여기 돋보기 보면은 윗꼬리가 영 점 육일팔을 살짝 넘은 걸 볼 수 있죠. 어, 이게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인데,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같이 하락을 했었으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상승을 했던 지점, 하락을 하기 시작했던, 음, 지점, 그리고 가장 하락했던 지금 바닥. 만약에 오늘의 결과를 이제 모르고 어제 여-, 여기서 봤으면, 어, 그 다음에 또 확대해서 보면, 자, 돋보기, 돋보기. 이것도 윗꼬리가 영 점 육일팔까지 올라왔죠. 육일팔까지 아니더라도 오십 퍼센트나 삼십팔 점 이 퍼센트나 그 가격까지는 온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저는 이제 가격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다음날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대는 칠천이백구십 원 정도, 아니면 육천삼백십 원 정도, 이 정도는 올라오겠구나. 이 피보나치 목표치 이걸 이용해 가지고 가늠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어, 마찬가지로 또, 또 뭐 있냐.
어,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차피 결과가 나온 거고, 음, 어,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오늘 상승이 나오면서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기 시작했어요. 다시 한번 이것도 찍어볼게요. 우선 상승하기 시작한 지점, 그리고 뭐 가장 고가였던 지점을 한번 찍어볼게요. 그리고 오늘의 결과를 만약에 몰랐을 경우에 가장 바닥이었던 데를 찍죠. 음, 그러면 이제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오늘 하락하다 좀 밀렸는데 이 가격까지는 안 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오늘 끝나는 게 아니고, 만약에 이제 여기 보면 시가가 칠천사백팔십 원, 그러니까 쭉 하락만 하던 주가가 반격이 나온 거잖아요. 하락에 대한 반격. 그러면은 매도세가 계속 이고 있다가, 아, 여기서 이제 몇, 몇 번 이제 했지만 처참히 발리다가 여기서도 반등을 시도했지만 발리다 발리다 다시 온 거예요. 그러면 반등이 시작된 부분, 이 시가, 양봉의 시가, 이 부분이 깨지게 되면 아, 이, 이런 하락이 또 이어지겠죠. 시가가 칠천사백팔십 원, 종가가 팔천이백 원. 그러면 팔천이백 원에서 음, 대략 이제 목표치를 어느 정도까지 오면 손절을 해보겠다, 이렇게 잡고 어, 매수 들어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게 이날 반격에 나왔던 이 지점을 만약에 잡는다면 대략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만 삼천칠백오십 원, 아, 거기가 얼마였지? 어, 영 점 육일팔 하면 만 사천 원 부근, 만 사천 원, 어, 거의 비슷하게는 나옵니다. 이때는 그렇게 따지면 이제 하락폭이 조금 얼마 안 되니까 영 점 이삼육이나 삼팔이 이 정도 가격을 노려야 되겠지만, 하락폭이 깊어졌으니까 이, 이 정도 가격도 노려볼 만하네요. 이 정도, 이 정도. 음.
그리고 또 넷마블이라는 종목이 또 있는데 이것도 오늘 하락을 많이 했어요. 이것도 이제 피보나치로 보면, 자, 여기 상승 시작했던 지점, 하락이 나오기 시작했던 가장 고가, 그리고 오늘의 바닥. 그러면 얘가 만약에 내일 또 하락한다. 그럼 내버려둬요. 안 사면 되니까. <laughs> 근데 만약에 양봉, 양봉이 나오기 시작한다. 그러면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. 만약에 지금 이 십만 오백 원 이 가격보다 내려가면은 바로 손절치고 양봉이 나와준다. 아, 그러면 이 가격까지 볼 수가 있겠죠? 십일만 삼천 원, 십일만 삼천 원. 여기가 아니고 십일만, 여기 나오는 숫자 십일만 삼천. 아니면 십일만 천 원 되기 전에 먹고 나와도 되고. 이런 게 낙폭 과대 매매입니다. 이 낙폭 과대 매매는 뭐 단점도 있어요. 여기서 살짝 오르는 척 하다가 또 내려갈 수도 있고, 왜냐면 여기 윗꼬리가 있으니까. 윗꼬리 이런 건 분명히 상승이 나오다가 내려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상승 나온다고 잡아, 잡아서 이제 종목을 매수할 건 아니고, 약간 좀 늦더라도 본격적으로 출발을 어, 어, 하, 하는구나. 그러면은 그때 들어가도 되고, 아니면 무조건 어, 이제 양봉 어느 정도 살짝 나온다. 그럼 일단 들어갔다가 아니 밀린다. 그럼 빨리 손절치고, 스탑로스라든지 뭐 그런 기능을 이용해서 손실은 빨리빨리 최소화시키는 게 음, 좋겠죠. 이 낙폭과대 매매에서는. 근데 어쨌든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러한 비율까지는 올라온다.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이 피보나치 비율이 절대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항상 그 수급이라든지 음, 그 매수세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, 이런저런 요인에 의해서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아, 대략 아, 이쯤까지는 올 수 있다. 이쯤까지는 온다. 그런 비율이 있어요. 네. 아무튼 낙폭과대에 대한 매매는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그, 음, 아, 뭐 얘기하려고 그랬더라? 음, 아, 예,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